삼 차와 이 차로 둘러싸인 거예요. 삼 차가 이렇게 되겠죠. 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 이런 식으로 뭐 될 것 같아요. 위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대충 그려본 거예요. 우리가 중, 정확한 것은 그래프 교점을 확인해야 돼요. x세제곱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이는 x제곱 플러스 이. 한쪽으로 몰아서 플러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 일이 되겠죠. 일, 삼, 영, 마이너스 사. 조립제법 뭐로 해주면 된다고요? 일로 해주면 되죠. 일, 사, 사 더해주면 사, 사, 영이 돼서 엑스 마이너스 일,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사는 영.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의 제곱은 영. 자, 이게 중근이 나왔어요. 그렇다는 것은 튕긴다는 건데, 이렇게 돼가지고요. 마이너스 이에서 튕기고 일에서 뚫고 지나가야 됩니다. 마이너스 이라는 데에서 마이너스 이라는 데서 마이너스 이라는 데서 튕기고 일에서 되는 거니까 뭐 어떻게 돼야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대충 뭐 이런 그림이 될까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튕기면서 뭐 이런 식이 그려지겠죠. 뭐 위로 볼록이니까. 이런 데서 이제 이런 데서 여기 접한다, 접하는 거예요. 어, 튕긴다는 건 접하는 거죠. 마이너스 이가 되고 왼쪽에서 일에서는 뚫고 지나간다. 이런 그림이 되겠죠. 뭐 이런 그림은 안 되겠죠. 교점이 세 개니까 대충 그래도 이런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어, 그렇죠. 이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죠. 어, 튕기고 어, 돼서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여기를 원하니까 여기를 원하니까 integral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이서부터 일인데 누가 위에 있나요? 이 차가 위에 있죠? 이 차에서 뺀다. 삼 차 그래프를 빼준다. 이거 산수를 잘해야 돼요. 어, 귀찮다고 안 하면 안 돼요. 산수를. 마이너스 x 세제곱 이거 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디엑스 적분 마이너스 사분의 일 x 네제곱 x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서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어, 일의 네 제곱 요거고 요거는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마이너스 십오. 어, 여기는 일에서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팔이니까 더해서 구, 사에서 여기 삼이죠. 일 빼기인데 또 마이너스니까 삼.
자, 그래서 마이너 사분의 십오에다가 요거 마이너스 구, 사, 삼, 십이니까 삼이죠. 삼, 사, 삼, 십이 이렇게 돼서 사분의 사분의 이십칠이 나옵니다. 연습해 보세요. 어, 빠르게 연습해 보세요. 사분의 이십칠이 나오는지. 그림을 조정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조정했다고요? 이거를 보고 조정할 거예요. 마이너스 이에서 접하고 어, 제곱되면 접하는 거예요. 튕겨서. 그 다음에 일에서는 뚫고 지나간다. 얘는 위로 볼로 이렇게 어, 이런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